세상에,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메타몽 미션으로 치킨 먹기입니다.
니네 없지 뭐 레닷이나 이런 거.
나 있어 있어 형 잠깐만요. 아! <laughs> 아니 이거 왜 다 죽음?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어,
보급? 어? 어 보급? 어 보급 떨어지나?
보급 어디야? 보급 어디야?
어 떨어 어 바로 앞인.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야, 가 빨리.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야, 네 옆이야. 네 옆이라고.
아, 보급 하나지 여기는.
네 옆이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다스케테 쿠다사이.
메타몽.
형 어, 어딘지 어딘지 기억나요? 어딘지 기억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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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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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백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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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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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제가 쏠게 그럼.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어, 오케이, 화이팅.
아이 먹고 올게 먹고 올게. 아이 먹고 올게 먹고 올게. 아이 울지마 울지마. 형 직진 쭉 하면 돼요. 방금 지금 떨어져요 지금 떨어져요. 아유 아유. 형? 형 우리 하나 하나인데 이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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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이 차가 뒤집혀.
미안해, 얘들아.
뭐가 미안해요 형?
어?
뭐, 뭐, 뭐가 미안해요 형?
차 뒤집혀서.
애답이에요?
아 괜찮아요. 어 형 앞에 사람 앞에 사람. 나무 나무 뒤 나무 뒤 여기 사람. 나이스. 뭐야 사람 사람 사람. 나 아 깜짝아. 와 이거 뭐냐고.
지가 다 먹네, 저거.
뭔데?
뭐야 뭐야 앞에 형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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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핑이 안 찍혔구나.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그 엎드려 있음.
응.
그 바로 앞에 형 바로 앞에. 아 나 이거 내, 내가, 내가 죽이면 안 되구나. 형 이거 드릴게요. 가져가요. 형 빨리 빨리 가져가요. 차 온다 차 온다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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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이팅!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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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형 왔어요 이거?
어.
혹시 나중에 뭐 내가 없었니 하고 그런 거 아니죠?
빨리 와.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시간에.
어, 어딘데? 오고 있잖아.
형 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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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나.
아, 아직, 아직 스쿨이야?
뭐래요? 나 아, 다시 온다며요? 나 안 갔죠? 온다 그래서.
아니, 나는 와야 돼요 해가지고 오라는 게 나 여기 온다는 줄 알았지.
아, 나 홍시한테 그런 거죠.
형 쟤, 쟤네 갔어요?
홍시가 그때가 아, 아 그러고 있어서. 아, 갈게요. 그럼 뛸게요.
아,
뚜른지용
일단
아니야 준빠 너 거, 거기 거기 있어. 거기 차 찾아봐봐. 우리 가야 돼
천천히 와봐.
뚜른지용.
반대편으로 어차피. 미안해 미안해. 형 이거 레드 존 끝나고 가요. 레드 존 끝나고 가요.
어, 쏘리, 쏘리.
형 근데 이거 이거 사, 삼떡 왜 안 먹어요 형?
커뮤니케이션.
삼떡 저기 있는데.
어딨어? 아이고.
인생.
여- 이쪽으로 업고 들어갈게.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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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아, 왜 이래?
너, 너 아니야, 좋아.
다른 북극곰 씨 몇 호네.
가만히 있어요, 형. 가만히 있어요. 얘 와요.
어.
에따으로 한 발씩 한 발씩 한 발씩 다 잡으면 키, 치킨일 듯?
잠깐만, 잠깐만. 사운드, 사운드. 나, 나, 나 무서워. 형, 이거 이 층 가야 돼. 이 층 가야 돼. 이 층 가야 돼. 이 층 가야 돼. 나 형, 나 피 빨고 있어요.
그래, 이거 나 버림.
형 와요? 바깥 바깥 형, 사운드 내면 안 돼. 뭐 와요? 뭐 와요? 모음, 모음. 아, 근데 총이 이래가지고 나 진짜 뭘 아무것도 못하겠네.
에따브로 해야 됐다 이거.
잠깐만, 싸, 싸움.
어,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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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뭐야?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뭔데 이거?
아, 왜 불이야?
아, 안 돼.
아, 연료통이 터졌어. 아, 진짜 개억까잖아. 아, 개억까잖아.
제발, 왜 이러는데, 나한테. 아, 몇 명이 와. 덧다. 아, 장전을!
아!
사람이 왜 이렇게 없냐?
인정.
아까 우리가 너무, 아, 웨이가 우리가 반대편으로 왔구나. 그니까 없지. 생각을 못했어요.
그것도 인정.
여기 있을 수가 없어, 여기.
그러니까요. 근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죠, 저희.
아니라지 않아.
그것도 인정.
있을 수, 있을 수 있다.
그것도 인정.
안안, 안 아니래. 안 아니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그것도 인정.
자꾸 뭐가 인정이래, 너는. 하나만 해.
어, 어, 어.
여기 red zone, red zone, 잠깐만.
어허.
아, 여기 좀.
야, 가, 가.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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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뒤, 뒤집히지만 않으면 돼.
어허.
뒤집히지만 않으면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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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급할수록 돌아가라. 급할수록 돌아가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잘하면 돼.
오케이. 운전.
나 무서워. 나, 나 지금 무서워.
아, 저도, 저도,
나 지금 무서워.
나도 나도.
저도 무서워요.
나 트라우마, 나 트라우마.
아, 아, 나 트라우마, 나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이런 데일수록 천천히. 나이스.
살아 나왔어요. 좋아요. 여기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인정.
이거, 이거 차 박아 놓을게요. 잠시만요. 이거 형 안에, 안에다 넣어놔요.
다음에 이제 볼게요.
운전 어떤데?
일 인 지킴, 일 인 지킴.
뭐 있어요, 형? 있어?
그 줘봐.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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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아니다.
오케이, 확인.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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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아, 이제 무빙 개쩌는.
한 대. 두 대. 나이스.
잡았다. 아.
나이스.
이거 가야 돼, 근데. 차 타봐요.
어, 가자, 이제.
드링크 빨고.
나이스, M24.
아, 잘했어. 진짜 잘해. 와, 진짜 잘했다.
진통제.
보여주네.
쟤 버려?
버려, 버려. 뭐, 안 먹어도 돼.
<laughs> 뭐하게 <laughs> 먹으라고? <laughs> 뭐 어디로 갈래?
가자.
노란ping, 노란ping. Go go go. 갑시다.
박아!
제발, 치킨 먹자. 치킨 각 보인다.
응?
Let's go!
치킨 각이 보여.
차, 차, 차.
괜찮아. 이거 스폰 아니야?
아, 스폰.
스폰인 듯.
스폰인 듯. 왜 여기 문 열려 있음? 야, 살짝 한 번, 한 번 더 올라갈게요.
자리 바꿀래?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옆에 집도 있어.
어.
열려있다, 집문. 아, 여기 너무 허벌판인데?
잠시만. 어디로 가야 되지?
야반데? 이거 야바.
아, 야, 야, 아이고, 아이고.
어우, 야.
어, 야, 이 정도로 갈 줄 몰랐다. 어디로 갈까요?
어, 잠만. 잠시만요. 이거 어디로 가지?
올라갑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노란핑 그냥 박을래?
이쪽이 낫지 않을까?
어디요?
아, 팜? 저기?
펄?
아, 저기? 가, 박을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박을래요?
아니다, 아니다. 그냥 이번, 이번에 좀만 조심할까? 이쪽에 있을래, 그냥? 여기? 이 주변? 집? 이쪽 가자, 정면.
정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아, 자기장 곧 끝나가지고.
어, 잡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백사십일 메라. 말씀드린 순간 탑텐입니다.
오케이.
뭐야, 이게.
여기 한번 보자.
이거 다시아 연료 없음. 빨간 거.
오케이. 이 층 가서 볼게요.
산띠, 나이스.
음. 나 여기 이, 이 집 옥상 가볼게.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디, 어디, 어디. 핑 찍어.
어디?
내 앞에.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나갈게.
담벼락에 사람 있다.
사운드 들려.
바로 앞에 우리?
예.
찾았다. 나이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후!
아, 아, 온다, 온다. 얘 쏴야 될 듯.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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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박았다. 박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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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다.
응, 봤어. 잠시만요. 폭 갈게요.
야, 왼쪽으로. 어.
나도 볼까.
폭 갈 거예요, 폭 갈 거예요.
야, 여기 담벼락.
말했어요. 쏴야 돼, 쏴야 돼, 쏴야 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뒤에, 준빠야 뒤에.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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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그만, 그만, 그만.
아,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나 피 좀 빨고 올게.
한 명 더 있다고.
더 있어.
나이스! 나,
피 좀 빨게, 피 좀 빨게, 피 좀 빨게.
나, 나 있어. 나 있어.
나, 나, 나 메타몽 해야 돼.
나이스, 얘들아.
나 메타몽 해야 돼, 메타몽 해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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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잠깐만.
천천히.
오케이.
시체 옮겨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어차피 하나 있는 거 봤어요.
삼 대 삼, 삼 대 삼인가?
나 근데 나 뭐 마지막에 뭐 죽였냐? 삼렙 가방 죽였어요, 저 마지막에? 어, 뭐야?
응?
삼렙 가방 죽였어요, 저?
그런 듯.
응. 괜찮아.
어, 미친. 아.
어, 왔다. 애들 붙었다, 애들 붙었다. 능선 밑, 능선 밑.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나 캐리할 수 있음, 나 캐리할 수 있음. 피구공 먹음.
능선 바로 밑.
오케이.
피구공?
나 피구공 먹음.
야, 우리 좋아, 지금.
핑 찍어봐. 어디야? 어디 있어? 정확히 어디 있어?
정확히는 몰라. 능선 밑이야. 여기 언덕, 바로 밑에 언덕진데.
두 명? 이거, 어, 한 명 아니야?
두 명 같은데? 모르겠어.
일단, 일단, 나 여기 보고 있어. 아, 좋았어. 우리 각 너무 좋았어.
아, 너, 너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나이스.
근데 저희 이제 자기장 가야 되거든요? 자기장 가야 됨. 뭘로 갈 거임?
가자. 차.
가자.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차 빨,
차 다 터짐.
차 빨간색 있음. 빨간색 있음.
빨간색 그거 기름 없, 기름 없어요. 기름 없어요.
연료통 있음, 여기 연료통 있음, 여기 연료통 있음.
빨리 갖고 와봐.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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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여기 바로 앞에 차.
같이 가줄게.
차 찾았다. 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핑.
아, 연료통 먹었는데. 아, 일단 가는 중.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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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돼, 타야 돼. 내가 이거 운전대 잡을게.
예.
온다. 아, 간다 간다. 우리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야, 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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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이거 다시아를 못 타. 오케이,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제발, 제발.
분대 빠는 중, 분대 빠는 중, 분대 빠는 중, 나는.
나도, 나도, 나도.
일단 들어가요, 형. 일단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는 거 생각해요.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왼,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살짝. 거기, 어, 네, 쭉쭉쭉쭉 가봐요, 쭉 가봐요.
집에 박는 건,
박을게, 여기다.
네네네.
예.
나 구상 좀.
예.
문 열려있어, 여기.
오케이. 볼게요.
집 안에 없는데.
아, 나, 하, 스르륵을 주웠는데, 이상한 스르륵을 주운 것 같은데?
왜?
이거, 스코프 안 달려있어.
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다, 다 떨어뜨렸으면 죽었음.
아, 나 그냥 피구공 쓰면 되는. 피구공을
아, 피구공 너무 나이스다, 진짜.
너무 달아.
메타몽! 최종 진화!
진화!
최종진아, 나이스.
애들 이런 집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집에.
나 이거 일 평집 앞에까지 붙어봄.
어디?
아, 저기, 저기 차 박혀있다, 차 박혀있다.
핑 핑 핑 집이.
맞아, 맞아. 파란 집 붙어있다.
어디?
아, 쟤 싸운다, 쟤 싸운다, 쟤 싸운다.
어, 쏜다, 쏜다.
아니야, 쟤들 싸, 지들끼리 싸웠어요.
제일 사운드.
지들끼리 싸웠음. 어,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뭔데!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쿠쿠루 삥뽕 빵뽕 짬뽕 짜장면 짬짜면. 끝.